오늘 이제 블로그 집안을 해놨는데 블로그 이렇게 계획서를 세우는데 이거 하는 것을 한 차근차근 하고 빠른 시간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2시간 하는데, 자, 아까 거기에서 시간을 많이 끌어서, 자, 여기에서 다음에 약간 이거, 자, 블로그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본래 지난 시간에 연락을 못해서 오늘 이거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온라인 모바일 마케팅, 모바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아이폰으로 마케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모바일 마케팅이 생기니까 모든 사람이 다 물건을 홈페이지나 어쩌게는 이제 팔아보려고 자, 시도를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잘 하는 사람들은 돈을 버는 사람도 있고, 또 이제 이거 다 내가 모든 물건을 팔고 있다 해가 스마트도 들어와 가지고 좀 하다가 좀 힘드니까 못 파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쨌든 누구든지 나도 매장을 없이도 사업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서 하는 거죠. 모바일 효과는 시간과 장소에 제한이 없다. 광고 효과가 있죠. 오늘 보니까 막 이것저것 막 다 한다고 하죠. 네이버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불특정 다수에게도 높은 마케팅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단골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했는데, 지금 불특정 다수, 근데 불특정 다수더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일단 나하고 연결이 돼야 돼요. 나 모바일에 맞춘 전략적인 마케팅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 관심을 많이 갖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바이럴 마케팅, 바이럴 마케팅을 했죠. 입소문 마케팅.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모바일 검색 첫 화면에 90% 이상을 검색하면, 그래서 우리가 블로그 같은 걸 써야 돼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한지 양말을 한다면 한지 양말 해가지고 아 무좀이 없어진다 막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이제 모르겠어요. 의료법에 걸리는지는. 근데 이제 그렇게 함부로 쓰면 전에는 그렇게 썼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중에서 우리가 아까 그 마케팅, 제일 블로그 마케팅을 써야 돼요. 자, 블로그는 뭐가 있는가 한번 읽어봅시다. 처음 오신 분들 있어가지고. 블로그를 활용한 마케팅은 브랜드 이미지가 친숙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긍정적인 홍보 효과가 있다.
우리가 블로그에 쓴 글을 사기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모든 것을 해가지고 블로그를 찾아서 또 올려놓는 사람들, 거짓말을 올려놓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게 사기치면 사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전문적인 것을 이렇게 올려놓고, 여행을 가더라도 그 여행 장소가 확실하지. 그 뭐야, 막 사기쳐갖고 다른 데 거 사진 올려놓진 않죠. 비용 대비 바이럴 확산량이 크다. 장점, 블로그 리뷰나 상품 소개를 통해서 소비자가 원하는 정보를 얻음으로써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다. 근데 예전에는 홈페이지로만 했는데 지금은 대부분 이제 블로그를 많이 해. 블로그를 하게 되면 또 내가 뭐요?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다른 블로그들하고 연결을 하죠. 자, 이게 블로그를 하게 되면 옛날하고 다르게 뭐 트위터나 이런 거 다르게 이미지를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웃을 방문하여 자발적인 파급력에서 신뢰도를 증가시킨다. 마케팅 효과가 상승이 된다. 그래서 블로그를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해요. 자, 블로그 특성은 인맥을 가져올 수 있는 채널이다. 검색과 인맥. 혼자서 시작해볼 수 1인 미디어 접근성으로 쉬워. 스테디셀러. 우리가 서점에 가면 계속 꾸준히 팔리는 책 있죠? 그걸 스테디셀러라고 그래요. 베스트셀러는 많이 팔리는 거고. 그래서 블로그에다 좋은 글 뭐 이런 거 올리면 계속 검색에 들어올 수가 있다 얘기죠. 자, SNS 허브. SNS를 해가지고 블로그에다 그림이나 뭐 글을 올려놓으면 갖다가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다음 카테고리별로 콘텐츠 누적으로 전문적 흥미를 갖게 한다. 그러니까 카테고리 블로그는 되게 하나의 관심사를 글을 쭉 써내려가요. 특히 이제 티스토리 같은 거 여러분들한테 블로그를 그거 설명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그걸로 하면 우리가 그 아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안 하는데, 자, 네이버를 많이 쓰고 그다음에 전문적으로 자기가 예를 들어 그림에 대해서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그 전자 컴퓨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한다 할 때는 티스토리를 많이 써요. 그래가지고 그거 만드는 방법이 좀 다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오래된 우량 블로그는 자산 가치로 인정이 된다. 좋은 지식들이 많이 있으니까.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정하고 전문성, 깊이 있는 글쓰기가 중요하다. 시간이 흘러도 검색에서 노출이 가능하다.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블로그만큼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이용하면서 발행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블로그는 기업 마케팅 목표에 맞춰 카테고리를 나누고 레이아웃 세팅을 했지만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날짜 기준으로 정렬되면 상대적 콘텐츠를 모아보기 어려울 수가 있다. 네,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블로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처음에 블로그 만들기를 해야 돼요. 컨셉, 그 다음에 키워드, 뭐 이런 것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블로그의 키워드 생각하면은 그 다음에 콘텐츠를 작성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콘텐츠 작성을 하죠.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그 물건 올리듯 그 우리가 이제 한지 양말로 해가지고 한지에 대한 쭉 쓰는 거예요. 한지를 어떻게 만들고 또 다른 것도 써도 되겠죠. 처음에 한지 만들어지는 그 어디 그 한지 나무에서 이렇게 하는 것들을 갖다 쭉 올려놓으면 그 한지 그걸로 왔다가 한지 아 이런 옷도 있구나 이렇게 찾아가듯이. 그래서 자기가 올려놓으면 거기에 좀 어느 정도 전문가가 돼 있어야겠죠. 그리고 가서 찾아가지고 이웃 맺기, 댓글 관리, 그 다음 효과 및 분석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콘텐츠의 베이스 캠프를 만듭니다. 우리가 등산할 때 갑자기 생각, 에베레스트 산, 그 올라갈 때 캠프 있죠. 그 만약에 캠프에는 뭐 있어요? 음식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가 거기서부터 이렇게 나가듣게 우리가 SNS나 이런 사업을 하려고 한다면 그 설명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 설명들을 돈 안 들고 관리하고, 그리고 뭐 홈페이지 같은 건 돈이야죠. 블로그는 돈 안 들어가요. 그렇게 해놓고 거기서 갖다가 SNS 뭐 저기에다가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트위터나 이런 데에다가 좋은 걸 기억하고 있다가 갖다가 쓰고 이런 형태를 한다는 얘기죠. 자, 작성, 블로그 정보의 비율이 높은 콘텐츠를 활용하고 유용한 콘텐츠를 무료로 쉽게 발행할 수 있고 주제별 검색을 활용 가능하다. 블로그 이용자들이 원하는데 끊임없이 갱신한다. 자, 근데 이렇게 표를 참 해서 만들어 보기가 참 찾다가 했는데 아까 빈 공간인데 제가 이걸 한번 그냥 만들어 봤어요. 그 사람이 한 거 하면은 이것도 뵙겠다고 막 그러기 때문에. 자, 블로그 운영 목적, 온라인 매출 향상, 스마트 스토어의 양말을 판매한다. 일단 한지 양말을 판매한다. 쓰면 되겠다. 자, 블로그 운영 목표를 이렇게 정해요. 하루 300명, 일일 100에서 200켤레 양말을 판매, 이웃 300 추가. 그 다음에 일방 문자 이렇게 문자를 막 보내고, 네, 이건 계획이니까요. 그렇게 해놓고 해야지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해놓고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 명이 협조를 해서 이런 것들. 그 다음 블로그 벤치마킹. 자, 이게 가는 거 그렇겠다. 이거 한글로 안 해놨네. 자, 이거 만들 때 이걸 제가 벤치마킹해서 다른 데 우리가 벤치마킹 중요한 거예요. 이게 벤치마킹. 이 주소를 한번 쭉 들어가 보면 블로그 같이 이렇게 블로그 만들어, 이 사람 블로그를 만들어서 여기 들어가서 프로로그가 있고, 그 다음에 블로그가 있고, 그 이 블로그에 대한 이렇게 이 사람은 블로그를 발사계라고 써가지고 쭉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이제 나중에 보면 이게 또 딴 데로 연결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그것을 해보고, 또 홍박 이거는 없어졌더라고. 티스토리 여기는 네이버죠. 자, 이렇게 해서 또 들어, 이게 제가 링크를 안 해놔가지고, 야, 이게 참. 근데 잘 되더니 권한이 없다고 이걸 못 쓰는. 자, 이렇게 홍박 해가지고 쓰는 거죠. 그 다음에 타켓층 우리가 저기 해주죠. 그 다음에 블로그 주제 이런 것들 다 적어 놓으면 우리 스마트 스토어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내용 이런 식으로 한지실, 뭐 한지 활용 뭐 이런 것들을 하겠죠. 그 다음에 블로그 이름을 갖다가 쓰는 건데, 이름을 만약에 우리 헬스 양말, function은 그 영어 그 socks, 이 function이라는 거예요. 기능성. 이게 우리나라 한국말 되게 미국 영어나 뭐 프랑스어 갖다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면 좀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다 생각해서 갖다 쓰죠. 이거 헬스 양말, 뭐 힐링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들어 오는 거, 자기가 써보는 거죠. 그 다음 운영자 name, starter face. 그 다음에 이제 프로필, 뭐 아까 스마트 스토어, 그 다음에 블로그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1일 one posting. 그 다음에 매일 이웃 7명씩 방문해가지고 이게 담당자가 하나 해가지고 쭉 하면은 되겠죠. 이게 자기가 혼자 하기는 힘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무적인 거 블로그 카테고리 담고 싶은 내용 해가지고 이제 네이버 스마트 홍보, 페이스북, 네이버 광고, 인스타그램에 한다. 이게 이걸 보고 이제 아까 그 스마트 설정을 해야겠죠. 그다음 기능성 양말, 건강 양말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다 넣는다 이 말이죠. 그다음 블로그 이웃 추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블로그를 하면 블로그가 좀 체계가 잡힌다 이 말이죠. 자, 이벤트 행사 참여. 아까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런 걸 해죠. 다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놓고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규칙적으로 해서 잘 관리하려면 어느 순간에 자기가 좋은 제품 이렇게 한번 나가면은 굉장히 돈을 많이 벌어요. 근데 이제 그 제품이 좋아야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음식 같은 것은 자기가 그 뭐야 자기가 사업을 하고 있어야겠죠. 오늘 낮에 가서 저기 연암이당인가 거기 가가지고 갈비탕을 우리 아는 사람이 잘 먹기도 갔는데 그거 막 완전히 점심시간에 막 택배 보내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그 사람 얼마나 돈을 많이 벌고 거기도 꽉 차는데 이제 그런 형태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건강 양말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좀 써봤고, 그 다음에 양말의 종류가 이런 것들이 있고, 스니커, 내가 양말은 스니커스란 말 몰랐는데 발목까지 오는 것을 스니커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 그다음 기능성 양말, 그리고 원적외선이 나온다고 이제 황토로 할 때는 원적외선을 많이 쓰잖아요. 한지산안 있고 세대별 선호 양말을 해가지고 이런 형태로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타블로그 분석, 아까 그 디자인 삭스 있잖아요. 그거 봐가지고 블로그 이름을 미하이라고 썼더라고. 이 블로그를 분석한 거예요. 최대 양말로 국내 한지 양말, 기능성 양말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고, 3단형 레이아웃을 사용하고 있다. 전체 포스트 수는 2, 3년 전에 건 6,300개다. 그 다음 방문자 1이 18명이고 전체 270명이다. 그 다음 블로그 아웃 이후 수는 2,525다. 배너 활용 잘한다. 그 다음에 일주일에 2번 포스팅한다. 기본 댓글 15개 이상이다. 그 다음에 이제 양말에 대한 이런 내용들, 수면 양말 이렇게 선물 쓰죠. 할인 이벤트. 자, 블로그 강점에서 배울 점이 뭔가, 블로그에서 네이버 블로그죠. 고품질 사용해가지고 많이 쓰고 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더 한다면 여기에서 운영하고 어떻게 해서 어떻게 물건을 팔고 있는가를 좀 찾아가서 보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부족한 점, 아쉬운 점 이런 것들을 찾아볼 수가 있고, 내 블로그에 작용한 점. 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걸 운영하는 방법으로 월, 화, 수, 목 해가지고 아이템 선정, 물품 구입. 시간이 없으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읽어보세요. 마케팅, 스마트 스토어 관리, 소비자 경향 파악. 이 날짜를 망해갖고 똑같이 이렇게 안 해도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쭉 계속 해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자기가 필요한 것들만 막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막 블로그로 저도 이제 뭐 공부를 하고 어쩌고 하다가 이 표를 제가 보고는 좀 어렵지만은 그래도 좀 이렇게 여러 번 하고 나면은 어떤 이 블로그만이 아니라 홈페이지를 운영한다든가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한다든가 뭘 한다고 할 적에 이걸 기준으로 돼요. 뭐 막 키워드도 막 나오고 그러죠. 키워드. 제일 우리가 지금 하는 게 키워드예요. 컴퓨터 시대, 인터넷 시대에 지금 구글이 돈을 번 이유가 뭐예요? 이 키워드예요. 검색. 예전에 해가지고 야후가 도서관처럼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한참 돈을 벌었는데 이 구글이 나오면서부터 밀려버렸죠. 그러니까 야후는 이제 도서관처럼 이렇게 카테고리하고 그 대학원생이 했는데 구글은 어떻게 했냐면 어떤 검색을 찾으면 거기에 연결돼 가지고 이 사람이 뭐 찾겠다까지 생각을 해서 올라온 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것들을 잘 써주면은 그 순간적으로 우리가 좋은 키워드를 사용함으로 물론 물건도 좋아야겠지만 사업이 굉장히 발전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거 가지고 막 다시 설명을 이것만 가지고도 한 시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보다는 이제 그 스마트 스토어 그쪽이니까. 근데 자, 월요일은 뉴스 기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찾아가서 하고, 그 다음 화요일은 검색 엔진들을 찾아봐요. 최적화, 광고, 언론 홍보 뭐 이런 것들하고, 그 다음에 지식인 찾아가지고 경험 사례, 그 다음에 SNS 해가지고 보는데 메모로 우리가 보면 우리가 생각할 때 카페 바이럴 마케팅 돈 안 들고 블로그 후기 마케팅 10만 원이네. 그다음 럭키투데이 비용 0원. 아까 럭키투데이라는 게 스마트스토어에 나오죠. 지식인 답변 0원. 자, 구매자들이 추천이 물건 살 때 78%대, 신문 뉴스가 63%, 그 다음에 온라인 구매가 61%, 브랜드 홈 60%, 막 이런 형태로 쭉 조사가 됐대요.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까지 블로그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만들기 전에 이런 표를 좀 만들어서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다른데 블로그를 가가지고 해야 되겠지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어떠한 상품을 가지고 이걸 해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 스토어든지 뭐 강의든지 우리가 디지털 상품도 있죠. 그런 것에서도 이렇게 많이 할 수가 있어요. 블로그에서 많이 올려놓고. 오늘 가서 내가 노란 뭐더라? 거기 있는데 거기 강의를 갔는데 둘이 왔더라고. 한 사람은 해가지고 이 그 사람들 중소기업 사장들이 문제점이 뭐냐면 이제 개인화가 다 되기 때문에 소통이 잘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소통을 하면서 이제 전혀 모르는 사람 내가 갔더니 전부 다 50대, 60대더라고. 70대도 하고 모르는 사람 앉아갖고 5명이 뭐였냐면 카드 게임을 시켜가지고 눈치 봐가지고 이 낮은 숫자를 이렇게 맞추고 하는데 그냥 끝나고 나니까 굉장히 친해졌어요. 물론 끝나고는 그냥 갔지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뭐 어떻게 교육을 시키는 건지 한번 물어 갔어요. 하나는 이제 올리브, 아니 뭐 이렇게 냄새 맡고 이 사람 성향 맞춰갖고 뭐라고죠? 그 테라피, 예, 그런 것도 설명을 하고 그런데 그런 거 처음으로 이렇게 대하고 그러는 게 좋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스마트 스토어도 물건 판다고 이제 구멍가게 놓고 파는 게 아니라 이러한 것들이 좀 쌓여야 어느 순간에 좋은 아이템을 잡고 또 경제적으로도 물건을 많이 팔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소개해 봤어요. 그래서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는 이제 어떤 걸 하냐면 오늘은 이제 내가 아까 보여드린 거 처음에 오신 분들은 그걸 보시고 또 오고 다음 주에도 또 한두 개를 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또 반복을 할 거예요. 처음 오신 분이라도 빠지 말고 이제 한 지금 10강에서 강의 3번 남았어요. 지금부터 하더라도 그거 충분히 할 수가 있으니까. 요새는 이제 컴퓨터가 전문가가 하는 게 아니고 일반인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도움이 될.